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애가
네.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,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, 사랑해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.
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.
씨, 씨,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. 하룻밤 이틀밤 쉬, 쉬, 쉬 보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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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이 났어요.